오늘은 5인큐 안 해요. 듀오큐 쓰고 싶은데. 네, 5인큐는 이제 안 하려고요. 내 매니저가 알려줬는데 저 tier를 넣고 일부러 MMR을 낮춰서 점수를 올리는 사람들이 있대. 8점씩. 그게 악용하는 거래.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어제 알았어. 방송 끝나고. 그래서 이제부터는 5인큐를 할 수 없게 됐어요. 왜냐면 내가 알았잖아. 내가 몰라서 저지른 행위는 죄가 될 수가 없어. 왜냐, 몰랐거든. 내가 이게 죄인지 몰랐잖아. 근데 이제 난 알았잖아. 그래서 이제부터 5인큐? 나랑 tier대가 안 맞는 분들이랑 5인큐를 못 해줘요. 미안해요. 일반 게임만 할 수 있어요. 진짜로. 끼리 씨려나 헉 이거 욕인 줄 몰랐어요. 아, 괜찮아요. 괜찮아. 이거는 모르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네가 합습 능력이 부족한 병 빡대가리라 그래요. 보이시죠? 빡대가리 새끼야. 개소리야 크크크크. 그럼 술 마시고 사람 죽이고 몰랐어요 하면 괜찮은 거냐. 피피 똘대가리님, 제가 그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. 사람 죽이는 게 죄인 거는 누구나 알 수 있어요. 누구나. 신생아 빼고 누구나 알 수 있어요. 그 혹시 피피님은 신생아신가요? 그러면 다시 태어나. 아멘. 오늘도 주님 곁으로 두 명을 보냈습니다. 잘 보듬어 주세요. 아멘. 저격해도 돼요. 아, 당연한 그런 개 잡소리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. YC님, 아, 이런 잡소리는 자꾸 왜 하시는 거예요? 당연히 안 되겠죠. 지나가는 사람이 YC님 대가리채 이렇게 딱 잡으면서 머리채 잡아도 돼요? <laughs> 이러면 좋아하실 거예요? 제발 제발 그 말하기 전에 이 대가리 속에 필터 좀 제발 걸치고 말해주세요. 진짜 부탁드릴게요. 어떤 사람이 그거를 정말 좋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? <laughs> 시작 11분 만에 3명 강퇴. <laughs> 아니 어쩔 수 없잖아. 아, 그니까 왜 내 방에 와가지고 이상한 말을 치는 거야. 나 착한 사람이야. 나 나쁜 사람 만들지 마. 나 나쁜 사람 만드는 거 다 너네들이야. 내가 아니라 너네가 악마들이라고. 어? 야, 설아야 할 거야? 오케이, 가보자. 캐리해줄게. 어? 신. What the fuck!
스파이크 설치.
130! 설아야 Q부터 깔고 깨자. 밑에다가, 니 발 밑에다가. 그렇지. 아니.
경계복 배치.
그리고 빠지면서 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럼 알람을 설치할 이유가 없잖아. 알람을 설치가 그 벽 깼을 때 튀어나올 수 있는 거 확인하려고.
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시야를 훔쳐주지.
나 진짜, 나 죽여줘, 그냥. 미안해. 나이스. 야, 하나 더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아야, 드론 설치해, 드론.
이쪽이야.
찾았다. 잠깐 위치 정보 좀 볼까?
설아야, 그렇게 에임으로 게임하면 너 그거 언제까지 못 가.
준비 완료.
드론 설치해가지고 각 하나를 지워야지.
이겼잖아요.
얼어붙었군.
뭐라고?
아니, 이겼잖아요.
이긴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니까? 내가 반칙을 써서 이겼어.
아니,
그 이긴 거야? 그 진 거야.
잠깐만요.
네.
탭 눌러보세요.
아니, KDA로 게임하는 게 아니라니까. 아, 진짜 누누이 말했잖아. KDA.
범위술탄 설치.
아, 개 많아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카운트다운 시작. 경계보 설치.
없다.
감시포탑 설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봉쇄장치 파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걸렸군.
뒤에 있는데요?
헤븐 사운드.
뒤에, 뒤에.
포탑이 파괴됐어.
어?
나이스. 우리 팀 퓨저 개 잘하네.
제 듀오예요.
클럿.
아, 저 솔큐인데요?
<laughs> 어쩌겠어. 어딜 가나 똑똑한 걸.
야.
좋아. 그 로봇들한테 버려줄 사람.
사주세요.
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마워.
아니야, 지금부터 보여줄게. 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오늘따라 총이 안 맞아요. 아, 왜 그런지 모르겠네.
저 궁 쓸 테니까 retake 합시다.
시작이다. 벌벌 떨어라.
도망칠 곳은 없다.
들어왔어요.
카운트다운 시작.
찍히고 나간 후에 나간 거 아니야? 천천히 가도 돼. 저 알라부터 있어. 그렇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천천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설아야, 천천히 가라니까 왜 급해?
또 죽는 거지.
아니, 설아야, 아니, 국이 다 안 끝났는데.
아니, 제가 retake 하자 했죠.
딱 한 번 고장났던 거야.
누가 그렇게 무리하래.
아, 그러네. <laughs> 야, 그 점은 진짜 미안하다. 아니, 근데 이게 본능에 이끌려서 간 거야. 야, 내 잘못이 아니야.
본능에 이끌리려면 1등이셔야죠. <laughs>
집중할게. 지금부터 보여줄게. 벽 설치했다.
잡아줘. Nice. 이 정도면 엔트리 역할 다 했다. 아, 우리 팀 좀 더 빨랐으면 됐는데 아쉽다. 하지만 괜찮아. 이 정도면 다 했다.
적군이 남았습니다.
Nice! 야, 제트야, 너랑 나랑 다 한 거야. 여기서 우리가 info 따주고 다 해가지고 이긴 거잖아. 누나 하나 쓸게.
시야를 훔치겠어.
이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야, 내 거.
Nice.
C 가자. C 그냥 뛰자. 총줘, 총줘. 아, 아니. 이게 개씨. 날라와가지고 총 먹는 거 진짜 존나 빡치네, 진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들아. 얘들아! 잘하자.
시야를 훔치겠어.
좀 빨리 와주면 안 될까? 아니, 바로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뭐야, 이렇게 버벅대는데? 왜 버벅대냐고, 왜! 얘들아, 이거 쭈뼛쭈뼛 하느라 트레이드 못 해주면 이거 엔트리 써주는 그게 없어. 바로 와서 잡아줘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 아니, 쭈뼛쭈뼛 왜 뒤에서 이러고 있냐고.
궁 있는데 비가시죠.
이쪽이야. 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멘아, 이거 진짜 너 개 잘했어. 이거 너의 희생 때문에 내가 나갈 수 있었어. 이건 오멘이 잘한 거야. 이거 오멘 진짜 개 잘했어. 너 진짜 잘했다 방금. 오멘 너 하나 때문에 우리 여기 메인에 있는 애 다 사는 거야 진짜로. Nice. 얘들아, 내가 공격 때 보호준다 했지?
총 사들게 총.
이겨야
아, 알겠습니다.
미친.
훔치겠어.
이야!
아니.
아! 안 돼! 안 돼! 야, 잡아야 돼!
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!
Nice!
Fucking carry man. I'm a fucking carry man. I'm a fucking lane carry man. I'm a fucking lane carry man. I'm a good boy.
다음에 보자, 코끼리야.
I'm a fucking good man, bro. Yeah. 야, carry 어때?
아, 인정, 인정?
뭐?
전반전 땐 제가 carry하고 후반전 땐 코끼리님 carry.
오케이. 하지만 전반전 때 내가 못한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해도. 뭔 말인지 알아?
못했는데?
뭐? 뭐라고?
너무 못해.
너 아주 독사구나. 전파 오맨이었어요. 팬이에요, 코끼리님. 같이 하실래요? 준수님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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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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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설아, stop. 설아? 설아! 설아, 너 지금 질투야? 설아야? 아, 그치, 그치? 우리 설아씨 질투하네. <laughs> 설아가 질투해. 깜찍하단 말이야.
어이구.
저희의 인연은 여기까지인가 봐요. 배치 얼른 보고 오세요. 다음에 같이 해요.
알겠습니다.
네, 수고했어요. 잘 가요.